안녕하세요, 예헷입니다. 제가 오늘은 등기가 한 개 왔어요. 근데 이게 제가 뭐 시킨 건지 알기 때문에 그렇게 막 기대가 되진 않는데 일단 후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 일일 특급으로 이천이백삼십 원 등납해주셨고요. 저 이거 완전 <clears throat> 좀 완전 대박. 완전 빨리 왔어요. 아, 찢을게요. 우와, 이게 엑소더스 백현이가 시킨 건데, 음, 잠시만요. 이게 뭐지? 이렇게 테이프가 붙여져 있었어요. 아이고야. 포장 완전 꼼꼼히 해주셨어. 음, 덤 완전 많아요. 되게 싸게 산 거거든요. 백현이 포카. 콜미야. 어, 뭔가 좀 이렇게 되는 거구나. 저 되게 이쁘다. 조금 하자가 있긴 한데 그분은 하자 하나도 없다고 하셨는데 좀 하자가 있네요. 저는 덤, 어? 베라포카 넣어주셨어요. 덤부터 소개해볼, 덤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이건 티오 스티커, 찬열이, 레이, 백현, 시우민, 주 있고, 이건 백현 폴라로이드 스티커예요. 네, 이상으로 포카 후기 마치겠습니다.